네, 안녕하십니까, 황승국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아주 가장 중요한 이벤트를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인해 제가 드디어 구독자 이만 명이 달성이 되었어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처음 시작 때부터였나요? 브런스윅 라운드 H와 함께 같이 만들어간 채널이다 할 정도로 어, 라운드 H와 함께 만들어내간 시간이 상당히 많았는데요. 이번에 구독자 이만 명이 딱 된 순간에 라운드 H에서 또 감사하게 저희 채널에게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물품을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죠. 이번 라운드 H와 함께하는 제 채널 구독자 이만 명 축하 이벤트에 대한 내용은 볼링공 두 개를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셨고요. 볼링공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의미 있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볼링공을 이벤트 상품으로 나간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인텐스 마인드셋이 있을까요? 라고 여쭤보니까 힘들게 어떻게 어떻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이번에 더 히터라는 볼링공도 좋고 베이퍼라이즈도 좋고 다 좋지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인텐스 마인드셋, 여러분들이 굴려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두 분께는 인텐스 마인드셋을 추첨해서 뽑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라운드 H에서 신규 티셔츠가 나오는데 상당히 많아요. 아홉 가지입니다. 아홉 가지인데 각 디자인마다 또 컬러가 다양하게 존재를 하거든요. 취향에 맞게끔 선택하실 수 있는 스무 분께 또 나눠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근데 또 라운드 H에서 또 감사하게도 이번에 이벤트에 당첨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아주 작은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이번에 신규로 출시하는 티셔츠를 무려 이십 퍼센트 약 칠천 원 정도를 할인 받을 수 있는 할인 코드를 발급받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 안에다가 제가 작성해서 넣어 드릴 건데요. 혹여나 당첨이 되지 않으셨다고 한들 이벤트 쿠폰을 발급받으시고 난 후에 꼭 할인을 받으셔서 티셔츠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라운드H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의 인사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 이만 명을 만들어 주신 우리 많은 구독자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이제 본격적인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은 더 히터라는 볼링공을 가지고 이틀 동안 굴려본 제 느낀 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뚫자마자 사십육 피트에서 한번 리뷰를 시작해볼까? 그 생각이 들어서 바로 홍천 라이크 볼링장에 가서 사십육 피트를 정비를 하고 굴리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제가 봤을 때는 색깔에서 오는 뉘앙스 때문일지 모르겠지만 그렇게까지 강하다 또는 헤비 오일에서 쳐야 된다 이런 생각까지는 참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선입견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니까. 그래도 한번 궁금했어요. 요즘에 기술력이 워낙 좋아졌잖아요. 에이치케이 이십이 베이스가 개발되면서부터 전체적인 볼 성능이 전체적으로 퍼포먼스가 많이 올라간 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한번 사십육 피트를 굴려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굴려봤는데 어, 생각보다 칠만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볼이 그렇게 약하지는 않네. 근데 공을 굴리면서 느꼈던 거는 그렇게까지 또 세지도 않네? 어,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어, 레인 정비 초반에는 상당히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한 중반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 캐리가 오는 순간, 캐리 다운이 오는 시점에서는 조금 어려워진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캐리 다운이 지난 시점, 이제 breakdown이 오는 시점에서는 괜찮더라고요. 레인이 전체적으로 안정화가 이루어지고 나서부터 점점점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이 역할을 좀 해준다? 어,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보통 캐리 다운이 오면은 펄 소재이기 때문에 아마 좀 약할 수는 있어요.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 피트 수도 긴데 캐리까지 와버리면 미끄러짐이 더 발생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백엔드 마찰이 강한 볼들이 아니고서는, 제가 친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초반에는 깔끔한 맛에 세면 셌지 약하진 않네 이런 느낌이었고, 중반에 캐리가 들었을 때는 야, 이거 캐리가 오니까 미끄러져서 못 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 캐리가 지나고 점차 breakdown이 시작됐을 때 다른 볼링공 같은 경우는 제가 선택한 브레이크까지 도달하기도 전에 잘릴 수도 있는데 얘는 통과가 되고 브레이크까지 도달했을 때 임팩트 또한 죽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베이퍼라이즈를 같은 자리를 한번 쳐봤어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확 잘리죠. 당연 베이퍼라이즈라는 볼링공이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보다 플립성이 더 강한 건 사실이지만 반응하는 그 차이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진행하는 과정을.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더 진행을 하고 백엔드에서 알맞게 들어가지만 vaporize 같은 경우는 어렵게 중간에 잘리면서 브레이크가 빨리 발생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볼이 단순히 세다 약하다의 개념을 둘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듭니다. 외피의 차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헤드와 파인지 구간에 골이 난 상태에서 당연히 내려가서 치면은 맞긴 하겠지만 뭐 둘 하나든 이렇게 내려가면 맞겠지만 그 라인을 좀 더 통과해서 칠 수 있는 볼이 더 히터 펄이었다는 거예요. 보통의 볼링공들은 마찰이 좀 센 볼링공들 같은 경우는 중간에 마찰이 일어나면서 잘리고 혹여나 브레이크까지 전달했다고 한들 에너지 소비가 조금 발생이 되면서 응축된 에너지가 터지기보다는 약간 좀 힘을 쓴 상태로 들어간다는 건데, 더 히터 펄은 그 공간을 무시하고 뚫고 나가서 강하게 차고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래, 사십육 피트까지는 알겠는데 이게 레인 탓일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마침 다음날 저희 춘천에서 시리그전이라는 걸 하는데 사십삼 피트고요. 각 테이블당 여덟 명이 들어갑니다. 네 명씩 네 명씩 해서 여덟 명이 들어가는데 그 레인에서도 이 느낌이 과연 똑같을까? 어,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잘 됐다.
실전에 한번 써보자. 사십육 피트에서 느꼈었던 그런 부분들이 시리그전에서도 똑같이 느껴진다면 특징과 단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음날 시리그전에 더 히터 펄을 들고 나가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부터 보고 오실게요. 아.
나는 조금 더 짧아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덤니스 two hand들이 붙여서 치면 그냥 폭발적인 에너지로 칠 수 있는 볼이야.
자, 지금부터 전설선수 리그전 팔 라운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팡! 이렇게.
하나, 둘, 셋!
샷. 어. 아이고야, 너무 나갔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생각보다 볼이 너무 센데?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을 보고 오셨는데, 첫 번째 게임의 느낀 점은 사십육 피트를 쳤을 때와 느낌이 매우 똑같다는 거죠. 백핸드 마찰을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하면 강하지 부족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계속 오버스펙처럼 넘어갔죠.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생각보다 세네? 그렇다고 해서 막연히 어마어마하게 센 것까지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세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오히려 정비 초반에는 강하면 강했지, 아, 약하지는 않구나 라는 걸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요. 레인 정비 초반에는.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에는 음 오케이, 레인 정비 초반에는 믿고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을 투입해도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문제점은 두 번째 게임에서 오기 시작을 합니다. 아, 어렵더라고요. 한번 두 번째 게임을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에서부터는 이 캐리 다운의 변화에 너무 볼링공이 솔직하다, 어, 좀 그런 생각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대략 첫 번째 게임 한 후반 한 십 프레임, 구 프레임 정도부터 이 레인이 지금 변하고 있다라는 거를 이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저에게, bowler에게 확 확 전달을 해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베이퍼라이즈라는 볼링공 같은 경우는 캐리 다운을 느끼지 못하고 항상 치면 칠수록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근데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두 번째 게임부터 미끄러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이드 핀도 안 나가고 얇기 시작하고, 어, pocketing이 좀 되나 싶으면 또 십 번 핀이 남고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두 번째 게임에 느꼈던 부분은 음, 캐리가 진행되는 순간부터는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잘 맞지가 않구나. Length가 워낙 잘 나오는 볼링공이기 때문에 캐리가 오면 그 length가 더 극대화가 되겠죠. 그러면 그 극대화가 된 환경에서 마찰이 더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런 밸런스가 나올 수 있는 볼링공이 있을까요? 어, 좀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막연히 처음부터 캐리를 느끼지 못할 정도의 마찰, 강함을 갖고 있는 베이퍼라이즈라면 모를까. 그래서 두 번째 게임에 느꼈던 부분은 캐리 다운이 시작되는 걸 슬슬 느끼는 게 아니라 확 느낀다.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십육 피트를 쳤었던 느낀 점과 공통적인 부분이 많죠. 사십육 피트 또한 초반에는 사용하기 좋았는데 초중반으로 넘어가니까 캐리가 온 시점에서부터는 볼링공이 좀 어려웠거든요. 어려워지면서 제가 계속 좀 예민한데, 아, 뭐 오래 못 쓰겠는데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실전에서, 시리그전에서 참가해서 한번 굴려보니까 똑같이 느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은 사십육 피트든 사십삼 피트든 이 볼링공에 오는 이 체감은 똑같구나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시점이 왔어요. 레인의 안정화가 딱 된 시점부터는 상당히 치기 좋았고 장타도 많이 나왔고 하나의 라인을 설정했을 때 더 오래 쓸 수 있었고 핀도 잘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십육 피트에서 느꼈었던 그 후반 블록의 느낌이 과연 시리그전 이런 실전에서도 과연 똑같은 느낌이 올까? 궁금했어요. 영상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세 번째 게임입니다. 자, 세 번째 게임은 예상대로였어요. 헤드와 파인즈 구간의 오일이 다운된 환경에서 대부분 강한 볼링공들은 브레이크까지 전달되지 않고 중간에 반응을 하고 백엔드에서의 마찰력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점차 점차 앵글이 커지거나 더 안쪽 인사이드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초반에 굴렸었던 라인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라인 유지력이 상당히 좋다. 하지만 그 중간에 캐리 다운은 잘 이겨내 볼 필요가 있다. 뭐 그렇게 정리할 수는 있겠지만 더 히터 펄은 그런 환경에서 장점이 부각이 되었습니다. 캐리 다운은 전혀 장점이 될 수 없어. 이 볼링공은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캐리 다운이 오는 시점부터는 더 히터 펄은 아, 너무 예민하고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캐리 다운이 지나가고 전체적인 헤드와 파인즈 구간의 오일이 다운되고 중간에 잘리는 느낌 없이 제가 원하는 브레이크까지 문제없이 진행이 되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헤드와 파인즈를 통과를 하면서 백엔드까지 도달했을 때 그 볼이, 볼 에너지가 손실되거나 풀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지금 이 더 히터 펄이라는 볼은 베이퍼라이즈라는 볼링공과 완전 정반대의 느낌인가? 어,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베이퍼라이즈라는 볼링공은 헤드와 파인즈 구간부터 마찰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백엔드에서 그냥 평 하고 들어가는 볼링공이고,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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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다운까지 다 이겨낼 수 있는데 그 후 이후가 문제였거든요. 근데 이 더 히터 펄은 오케이, 초반까지도 괜찮다 이거예요. 근데 중간에 캐리 다운이 왔을 때는 너무 함정, 너무 어려워, 어, 치면 안 될 것 같아, 그 느낌을 받았는데, 그 이후의 환경에는 베이퍼라이즈가 전혀 접근할 수 없는 그 영역을 이 더 히터 펄이라는 볼링공은 과감 없이 그냥 진행을 하고 안정적인 플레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다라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더 히터 펄이라는 볼에 대한 영상을 모두 시청을 하고 오셨습니다. 제가 vaporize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영상 제목에 신형볼이라고 마냥 찬양할 수 없는 이유라는 제목을 올려드렸는데, 그 얘기가 어떻게 보면 더 히터 펄과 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볼이 강하고 좋고 임팩트가 세고 뭐 하고 다 좋다 이거죠. 하지만 강한 임팩트에만 잡혀 있으면 이 레인을 활용하는 구간 안에서의 역할이라는 게 좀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을, 당연히 강한 백엔드를 만들어내서 안정적으로 쳐야 될 환경도 있긴 하지만 많이 다운시켰을 때 그 자리를 통과를 할 수 있는지, 또는 내가 내려가서 쳐야 되긴 하지만 더 이상 내려갔을 때 내 마찰이랑 안 맞았을 때 이 자리를 볼 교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활용 가능한 볼링공이 있는지, 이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베이퍼라이즈와의 한 세트의 느낌이에요. 어, 두 개를 같이 쓰면 좋은 그런 느낌이다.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또 여기서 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중간에 볼이 가장 좋은 거겠네. 그게 뭐지? 생각을 해보니까 인텐스 마인드셋이었습니다. <laughs> 아, 인텐스 마인드셋은 참 밸런스, 궁합, 밸런스가 참 잡혀있는 볼링공이구나 라는 생각이 또 한 번 들었습니다. 그 인텐스 마인드셋이라는 볼링공이 아주 다재다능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볼링공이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된 리뷰였습니다. 네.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우리 시청을 해주신 여러분들께서는 꼭 댓글 잘 남겨주시고 이벤트에 참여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전체적인 이벤트 내용은 제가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이벤트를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라운드H 우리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의 인사 말씀드리고, 마지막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분들이죠. 제 채널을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상 많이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Spending all my time with you.
Spending all my time. I'm spending all my time with you. Oh, I'm spending all my time.